안녕하십니까. 불교 기초 교리에 대해서 말씀드릴 지용법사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불교의 기초 교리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몇 가지를 좀 추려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초 교리를 꼭 알아야 되는 이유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초 교리를 꼭 알아야 되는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만 기억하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불교는 무조건적인 믿음이나 신앙만을 강요하는 종교가 아니라 불교의 세계관과 불교의 철학에 대해서 이해하고 잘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종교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부처님께서 무조건 믿는 것보다는 의심하고 탐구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잘 이해하고 깨닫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불교의 내용과 특징을 알아야 다른 종교와 다른 불교만의 모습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종교를 생각할 때 이 종교든 저 종교든 다 그냥 좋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불자의 바른 길이 아닙니다. 불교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고 있어야 하고, 특히 군종병들께서는 더더욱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불교에 대한 신앙이 두터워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군종병으로서 혹은 불자로서 불교 교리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신념을 튼튼하게 하고 확실하게 하며 더 열정적인 활동을 펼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불교를 잘 이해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신념으로 알고 있다면 우리가 평소에 활동을 할 때도 더 많은 에너지와 힘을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린 이런 세 가지 이유로 불교의 기초 교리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교리를 세 가지 묶음으로 묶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교리는 만약 이걸 모른다면 우리가 불교 신자라고 할 수 없을 정도다, 이렇게 말할 만큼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들이니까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 묶음은 불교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불, 법, 승, 다시 말해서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스님, 이런 주제로서 세 가지로 묶여 있습니다. 각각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처님은 어떤 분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부처님은 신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점입니다. 부처님은 2600여 년 전에 인도라는 곳에서 태어나서 우리랑 똑같은 삶을 살다 가신 인간이십니다. 그리고 명상과 수행을 통해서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고 완전한 자유와 행복을 이룬 스승이신 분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묻곤 하죠. 불교에서는 어떤 신을 믿느냐? 이런 질문은 굉장히 잘못된 질문입니다. 불교에서는 신을 믿지 않고 가장 위대하게 깨달으신 인간이자 스승이신 분을 믿고 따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의 신은 없지는 않으나 불교 안에서의 신의 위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릅니다. 불교에서는 전지전능하거나 아니면 절대자로서의 신의 위치를 인정하지 않고 우리와 조금 다른 존재, 우리와 조금 다른 능력을 가진 존재이지만 여전히 중생으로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수행해야 될, 깨달아야 될 그런 우리와 동등한 존재로서 신을 생각합니다. 기억해야 될 것은 부처님은 신이 아니라 깨달으신 인간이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부처님이라는 말, 부처라는 말은 깨달으신 분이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부처란 말은 인도 말인 붓다에서 왔는데 이 붓다란 말은 눈을 뜨다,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 눈을 뜨다, 다시 말해서 세상의 모든 이치에 대해서 깨달으신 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깨달았다는 말은 세상의 이치를 알고 그 이치에 따라서 모든 괴로움을 완전히 벗어나서 완벽한 자유와 행복의 길을 이루어낸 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또한 부처님이 위대한 것은 이렇게 깨달으신 내용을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만 쓴 것이 아니라 우리 후세의 제자들에게 평생토록 펼쳐주시고 이끌어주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점은 부처님이란 말은 절대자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깨달으신 분이다. 그래서 깨달음을 통해서 완성하신 분이다. 이러한 뜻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은 사실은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나도 남도 그리고 잘났든 못났든 불교에서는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고 끊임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든 존재는 부처가 될 수 있는 성품, 어렵게 말해서 불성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노력하고 누구나 수행을 하면 누구나 모든 괴로움을 벗어나서 완전한 인간인 부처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교에서는 수많은 부처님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부처가 되고 있으며 앞으로 우리를 포함한 모두가 다 부처의 경지에 이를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가장 당연한 말이지만 세상에는 수많은 부처님이 있고 나중에는 우리도 그 자리에 가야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부처님에 대한 세 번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은 어떠한 가르침을 가르치시는가? 팔만대장경이라는 말이 있죠. 불교의 교리는 사실 다른 종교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엄청나게 방대하고 복잡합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을 몇 가지 꼽는다면 그래도 이런 몇 가지를 꼽을 수 있겠는데 복잡하기 때문에 좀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세상은 인연의 법칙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런 교리가 있습니다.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교리 하나를 꼽자면 바로 인연의 법칙인데 다른 말로는 인과, 연기법 이렇게도 부릅니다. 세상은 인연의 법칙, 모든 존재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 거미줄처럼 얽혀서 존재한다. 어려우시죠? 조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불교에서는 세상을 어떤 절대자가 창조했다거나 어떠한 아주 절대적인 존재가 좌지우지한다거나 이렇게 보질 않습니다. 모든 존재들이 다 각자 주인공으로서 존재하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이 세상을 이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지혜가 많이 없었을 때는 세상은 누군가 창조했다. 누군가 이 세상을 다 잘 이끌고 갖고 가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적도 있지만 지금 과학이 발달하고 인간의 지혜가 점점 더 개발이 되면서 이 세상은 창조되거나 누군가의 힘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라고 많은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불교는 이미 이 세상은 모든 존재들이 각자 주인공이고 각자 중요하며 더 잘나고 더 못난 것이 없이 소중하면서 서로 다 얽혀져 있다는 이런 가르침을 예전부터 펼쳐왔습니다. 그리고 이 인연의 법칙은 사실은 지금 간단하게 이야기하지만 계속 파고 들어가 보면 굉장히 복잡하고 심오하기 때문에 사실 이 인연의 법칙만 제대로 깨달으면 부처님이다 라고 말을 할 정도로 중요하면서 좀 복잡한 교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요 한 가지, 세상은 인연의 법칙으로 이루어져 있다. 누군가 절대자가 창조한 것이 아니다. 이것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세상의 모든 것은 시시각각 항상 변한다는 가르침입니다. 동서양의 모든 철학과 모든 종교들이 변하지 않는 영원불변의 절대적인 것을 찾고 또 그것이 있으리라고 믿어왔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 모두 검토해 본 결과 불교에서는 세상에 영원불변한 것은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세상에 영원 불변한 것이 절대로 없으나 만약에 한 가지 있다고 한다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절대 없다는 이 법칙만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모든 것은 다 절대적이지 않고 상대적이라는 거죠. 힘이 세기도 하고 약하기도 하고 더 잘난 사람, 더 못난 사람, 잘 산 사람, 못 사는 사람, 옳은 것, 그른 것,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바뀌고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는 절대적인 것이 있고 절대적인 기준이 있으면은 모든 게 다 명확해질 것 같지만 사실은 세상은 절대적인 것이 없이 계속 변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것을 명확하게 알고 지금 이 시간에 항상 그때에 맞는 해답을 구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이다. 이것이 어렵지만 불교가 이야기하는 두 번째 진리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겪는 세상의 모든 괴로움과 즐거움은 내 마음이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생의 기쁨과 슬픔, 괴로움과 즐거움은 누군가 우리에게 준 것도 아니고 형벌도 아니고 모든 것이 내가 만들어내고 내가 창조한 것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하나 만들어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모든 괴로움을 없애는 것도 우리의 힘으로 가능합니다. 누군가의 힘으로 기대해가지고 없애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잘 운용해서 이 괴로움의 원인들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망이나 감정이 흔들리지 않고 괴로움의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낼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이 괴로움의 원인을 없애고 완벽한 행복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마음을 집중하고 다스려서 행복을 찾아가는 길을 불교에선 수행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묶음은 스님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님들은 어떤 분인가요? 첫 번째는 스님들은 불교 수행을 위해서 100% 일생을 바쳐서 수행을 하는 분들입니다. 스님들이 아닌 일반 불자들, 일반 신도들도 불교를 열심히 배우고 믿고 또 실천을 합니다. 그런데 신도들과 스님이 다른 점은 이 스님들은 어느 순간부터, 스님이 되는 순간부터 일생의 100%를 다 투자해서 수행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그러기로 다짐을 하신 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스님들은 성직자와 다릅니다. 성직자는 성스러운 직업을 가진 존재로 다른 종교인 존재를 하지만 사실은 스님들은 수행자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평생 수행을 위해서 불교를 몸바쳐서 구현하고자 하는 모든 것을 목표를 거기에다 두고 사는 수행자라고 하는 것이 아주 올바른 대답입니다. 두 번째, 스님은 스승님의 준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님을 통해 불교를 만나고 스님을 통해 일생의 진리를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스님은 불교라는 좀 잘 보이지 않고 어려운 이런 철학을 살아있는 몸으로 표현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는 살아 움직이는 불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우리의 가장 큰 스승님인 것처럼 우리는 스님들에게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진리의 길에 대해서 묻고 배우고 지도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님에 대해서는 스님은 점을 쳐주거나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를 해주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 스님은 우리에게 부처가 되는 길, 완전한 행복으로 가는 길을 먼저 나서서 수행하는 선배님이면서 우리를 이끌어주는 스승님으로 생각하고 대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스님들과 우리는 모두 큰 틀에서 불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불자라는 말은 부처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는 열심히 수행해서 언젠가는 아버지의 자리에 도달할 사람, 언젠가는 부처가 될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스님이건 모든 신도들이건 불자라는 틀에서 보고 일반 불자들도, 일반 신도들도 우리가 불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스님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삶을 투자해서 수행에 전념하지만 우리 또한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보이지 않는 수행자들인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모두 예비 부처이면서 동시에 모두 같은 불자들입니다. 수행과 정진 이런 것들은 결코 스님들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함께 가는 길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교리 내용을 기초로 해서 우리가 진짜 불자로 사는 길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종교가 그렇듯이 불자에도 진짜 신도와 가짜 신도, 진짜 불자와 가짜 불자가 당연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군종병들이 가짜 불자가 아닌 진짜 불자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가짜 불자란 바로 말로만 불교를 믿고 말로만 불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배우려고 하지도 않고 실천도 하지 않는 것이 가짜 불자겠죠. 그러면 진짜 불자로 살 수 있는 조건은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불교를 배우는 것입니다. 법회에 참석하고 열심히 불교를 공부하는 것이죠. 우리가 일요법회를 비롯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법회에 열심히 참석을 하고 설법을 듣는다거나 설법을 듣지 못하는 환경에 있을 때는 불교에 대한 책을 읽고 열심히 주기적으로 공부하는 것, 나아가서 무엇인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묻고 알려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불교를 공부하지 않아서 불자긴 한데 불교가 뭔지 모른다면 당연히 가짜 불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수계를 받고 계율을 지키는 것입니다. 수계식에 참석해서 가장 기본적인 계율인 불자 5계에서부터 하나하나 지켜나갈 줄 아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수계식에는 법명을 받게 되는데 법명을 받는 순간부터 우리가 진짜 불자의 삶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받은 5계를 잘 지켜가려고 노력하는 것이고, 모두 처음부터 100% 지킬 수는 없겠지만은 하나하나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당연히 진짜 불자이고, 그런 것이 없다면, 그런 것이 아무것도 적용되지 않는 방탕한 삶을 산다면 진짜 불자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삼보님을 잘 모시고 보호하려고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삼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스님들을 뜻합니다. 삼보를 우리가 잘 모신다는 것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어느 사찰에 가던 간에 법당에 먼저 가서 부처님께 삼배를 한다거나 스님들을 뵈면 스님들께 합장 반배로 예를 표한다는 것, 이런 것들이 부처님을 모시고 삼보님을 모시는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잘 보호한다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불교를 배우고 그 가르침의 소중함에 대해서 인식하면서 불교를 폄훼하거나 불교를 공격하거나 불교를 자꾸 이렇게 왜곡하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불교에 대해서 잘 전해주고 불교의 오해를 불식시키면서 보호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진짜 불자들의 중요한 실천 덕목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작은 것이라도 실천을 하자. 이것이 마지막 중요한 점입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정기적으로 남을 위해서 보시를 한다거나 봉사활동을 참여를 한다거나 아니면 경전을 주기적으로 읽고 절수행 등 간단한 수행이라도 늘 기도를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불교의 가르침을 내가 아는 만큼이라도 전해준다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을 계속해서 실천해야 되고 조금 더 늘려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머리로만 많이 알고 입으로만 많이 이야기하면서 몸으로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교에 대해서 안다 할지라도 가짜 불자로 갈 수밖에 없는 길인 것입니다. 이 중 어느 것이라도 내가 지금 자기를 돌아봐서 미흡한 것이 있으면 오늘 이 교육을 토대로 이 교육을 시작으로 점점 노력을 해서 제대로 된 참된 불자의 길로 여러분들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